안녕하세요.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고품격의 부부방송 너와 더하다.
수의사 정현규.
안수의사 이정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원장님, 우리 몇 년 만이죠?
유튜브로 지금 2년 만에 다시 돌아오게 됐네요.
네, 2년 만에 이렇게 돌아오게 됐어요. 원장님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그동안 진료를 보고 병원에서는 아이들을 돌보고요. 집에서는 또 아직 <laughs> 아들을 돌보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아들을 돌보고. 네. <laughs> 돌봄, 돌봄.
네네.
네. <laughs> 혹시 우리 다시 돌아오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네, 예전에 유튜브 처음 촬영할 때는 아무것도 없이 저희 둘이서 준비도 다 하고 대본도 쓰고 그러면서 서로 좀 의견이 안 맞아서 다투기도 하고
네. 와, 진짜. 네, 맞아요. 네. 네, 거의 썰에 의하면 헤어지기 싫어서 그만뒀다는 말도 있던데, 네, 그죠?
그래서 그렇게까지 하면서 계속 해야 되나 그런 생각도 들어서 일단 잠시 중단을 하게 되었는데 그래도 유튜브를 보고 오시는 분들도 있고 또 그 내용이 너무 유익해서 도움이 많이 됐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다시 오게 됐습니다.
<laughs> 맞아요. 네. 네. 너무 많으셨죠. 맞아요. 네. 그리고 심지어 왜 안 하냐 이런 분들도 계셨고, 지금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은 못 보시고 계시지만 저희 앞에 지금 정말 많은 스태프분들이 저희를 도와주고 계십니다.
네.
그 스태프분들께 박수를 쳐드리고 <laughs> 싶어요. 네. 자, 원장님, 이제 제가 지금부터 질문을 드릴 건데 오랜만에 돌아오셨으니까 또 저희 새로운 보호자분들도 또 궁금하신 게 있을 거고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 원장님의 MBTI는 뭡니까?
제 MBTI는 ISTJ입니다.
네, 저랑 하나만 틀리죠, 그죠? 네, 하나만 다르죠?
네. I랑 E의 차이죠.
그렇죠. ISTJ, ESTJ.
<laughs>
그 궁합이 되게 잘 맞는다 하던데.
네네.
아, 네, 그래요. 원장님, 고향이 어디세요?
네.
혹시 부산에 개원을 하게 된 그 계기가 있을까요?
네. 제 고향 경남 진주고요. 학교도 진주에서 나오고 졸업하고 서울에서 경력을 쌓고 이제 개원을 준비를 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서울에서 하자니 또 좀 고향인 경남 쪽이 그립더라고요. 근데 막상 또 진주에서 하려 보니까 그거보다는 좀 더 큰 도시인 부산이 나을 것 같아서 부산으로 오게 됐습니다.
저 부산은 또 제2의 서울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laughs>
예, 그래서 큰 데서 놀고 싶다 뭐 이런 거였나요? 아, 네, <laughs> 좋아요.
네네.
자, 그리고 이 질문을 제가 드리기 좀 그렇지만 저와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 좀 이 스토리를 알려달라 이런 분들도 계세요. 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네네.
네.
이전에 또 언급한 적도 있긴 했는데 이 부분은 대표님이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렇죠. 네. 제가? 네. 제가 이제 동물병원 업계, 그러니까 수의 임상 업계에서 10년 넘게 강의를 했었죠. 그래서 경영 강의, 직원 관리 강의 이런 것들을 했었는데 부산에서 개원을 앞둔 수의사분들을 위해서 강의를 해달라고 이제 요청이 들어왔죠.
네.
그래서 서울에 사는 제가 부산에 왔습니다.
그렇죠.
예, 그때 청중으로 계셨던 분이 원장님이셨죠.
네. <laughs>
앞에서 두 번째 줄, 왼쪽에서 한 다섯 번째 정확하게 기억이 나요. 예, 원장님이 이렇게 샤, 샤라랄라 하면서 이렇게 빛이 쫙 나더라고요. 근데 저만 그랬던 게 아니라 원장님도 그러셨죠. 서로 한눈에 반했지만 또 이 long distance 너무 멀었잖아요.
네, 저도. <laughs> 네.
그래서 서로 아, 뭐 이 사람이랑은 안 되려구나 했는데 6개월 만에 다시 만났죠.
그렇죠.
예, 이런 드라마 같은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1년 정도 연애를 하고, 예, 결혼해서 저는 부산에서 원장님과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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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장님도 반려동물을 키우시죠?
네네.
네.
지금 동물병원에서 설이라는 고양이를 같이 키우고 있고요.
네, 너무 예뻐요. 네.
<laughs> 근데 이 설이가 아시는 분들, 저희 병원 오시는 분들은 다 잘 아시겠지만 또 저랑 만나게 된 인연이 좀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드라마 같은 스토리예요. 그죠?
네.
네.
개원을 준비하면서 이제 있었는데 설날, 이제 명절에 고향을 내려가게 됩니다.
네, 설날. 네네.
그래서 고향에 갔다가 시골에 갔었는데 갑자기 어디서 고양이 한 마리가 나타나서 제 앞에서 배를 깔고 뒹굴고, 그래서 너무 귀여워서 이제 좀 먹을 것도 주고 만져주고, 그리고 그때는 끝났어요.
발라당. 일명 발라당. 네.
그 다음날 이제 집으로 와서 이제 부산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
네.
부산에 가려다가 다시 시골을 들러서 가봤더니 거기에 언덕에 햇볕 잘 드는 곳에서 엎드려 있더라고요.
오, 다시. 또 있어요. 오.
그래서 제가 불렀더니 또 오고, 그래서 아, 이거는 인연이다.
아. 진짜 인연이네요.
그래서 <laughs> 데리고 오게 됐습니다.
네. 데리고 와서 이름을?
그래서 설날에 만나서 설이라고 지었습니다.
네. 아, 네. 설날에 만나서 설이. 추석에 만났으면 추석이.
그러면 추석이었을까요? <laughs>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원장님, 저희가 이제 거의 10년, 지금 10년입니다. 이 플러스 동물병원을 운영하면서 좀 어렵거나 힘든 점이 있었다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네, 처음 개원할 때는 이제 저희가 연애를 하던 시절이었고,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처음 <laughs> 병원을 하는 입장에서 진료 수의사일 때는 그냥 진료만 열심히 잘 하면 됐었는데,
아, 그렇죠. 네. 맞아요. 직원이니까 딴 거 신경 쓸 게 없죠.
근데 이제 막상 개원을 해보니 신경 쓸 게 한두 가지가 아니더라고요.
아, 그렇죠. 정말. 네.
직원 채용, 그 다음에 직원 관리, 그리고 보호자 응대 관리,
네. 네. 그렇죠. 또 반려동물 관리. 네.
진료도 신경 써야 되고, 네.
맞아요. 세무, 회계, 뭐, 네, 그쵸.
<laughs> 진료는 해야 되는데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고 <laughs> 그게 막막했던 날도 있었는데, 지금 이제 결혼하고 나서는 저희 이제 대표님이 전반적인 부분들을 다 해주시니까 전 훨씬 더 편하게 운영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저희 또 직원분들이 워낙 또 뛰어난 분들이 계셔서 네, 이게 정말 저희가 좋은 부분이죠.
맞아요.
아, 필름처럼 스쳐갑니다.
네.
네.
<laughs>
<laughs> 그렇다면 원장님 수의사가 되셨잖아요.
네.
이 수의사라는 직업을 갖고 이런 건 좀 좋다. 네, 이런 거는 좀 안 좋다. 네, 요 좋은 점과 안 좋은 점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네. 뭐 임상 수의사들이라면 대부분 이제 동물이 좋아서 하셨을 분들이 많을 텐데.
네. 안 그런 분들도 계시던데? 네.
<laughs> 하지만 그런 분들, 저도 그렇고 해서 좋아하는 반려동물들을 계속 볼 수 있다.
<laughs> 네. 네.
그런 점도 있고, 그리고 이제 특히나 그런 아이들과 교감이 더 잘 됐을 때, 그럴 때는 저도 정말 기분도 좋고, 아이한테도 더 잘 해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좀 안 좋은 점은 그렇게 이제 좋아하는 반려동물이 이제 생을 마감하거나,
네. 너무 아파서. 네.
힘든 그 질병이 걸렸을 때, 그럴 때 뭐 제 힘 닿는 데까지 도와주고 싶어도 그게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을 때, 그럴 때 좀,
그렇죠. 네. 근데 진료적으로 되지 않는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
많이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펫 로스는 보호자분들도 힘들지만 저희도 좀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혹시 그러면 원장님 이제 진료를 계속 하시고 수의사로서 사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아이가 있을까요? 반려동물.
이런 질문을 종종 받긴 하는데 이럴 때마다 여러 마리들이 머릿속을 막 스쳐 지나가요.
네. 그렇죠. 어떻게 한 마리만 꼽겠어요.
네, 굉장히 많은 아이들 생각이 나지만 특히 탁 처음 떠오르는 아이는 제가 졸업을 하고 동물병원에 일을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저를 세게 물었던 그 강아지가 <laughs> 제일 먼저 생각이 나는데,
네, 맞아요. 네. 아. <laughs> 아.
그때 제가 묵주 팔찌 같은 걸 끼고 있었거든요.
아, 네네.
손목을 물어서 그 팔찌가 다 끊어질 정도로 저도 모르게 악 소리를 질렀는데 다행히 크게 다치진 않았습니다.
끊어졌어요. 괜찮으셨어요? 오.
그 당시에 물었던 아이가 이제 슈나우저인데 그 뒤에 약간 슈나우저에 대한 좀 트라우마가 있긴 했지만, 요즘은 근데 안타깝게도 슈나우저를 많이 키우진 않으시더라고요.
오. 네. 맞아요. 정말 그때만 해도 굉장히 인기 있는 품종이었는데 지금은 조금 많이 줄어들긴 했죠.
네, 네. 네.
많이 아프셨겠어요.
<laughs> 네, 많이 놀랐죠.
네.
아픈 것보다는.
놀랬으니까 기억에 또 남는.
<laughs> 네네, 맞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혹시 그러면 좀 기억에 남는 특이한 반려동물이 있을까요? 이번에는?
대부분 반려동물 진료를 강아지, 고양이 보게 되는데, 전화가 왔어요, 병원으로.
네, 보통은 어,
아, 지금 prairie dog을 데리고 갈 건데 진료 가능하냐?
프레이도 아, 동물원에서 보던 네.
그래서 가능하다고 하고, 이제 제가 전화 받은 거 아니지만 얘기를 듣고, prairie dog은 지금 좀 부끄러운 얘기지만 dog이니까 강아지인데 어떤 품종이지?
아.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막상 와보니까 그게 아니라, <laughs> Prairie dog이라는 그런, 종류의 아이였어요.
<laughs> 네. 아니죠, 아니죠. 네, 네.
그래서 그때 깨달았습니다.
네.
아, 공부를 많이 해야 되겠구나. <laughs> 그리고 야생동물이다 보니까, 막 치료하는데 좀 어려웠던 기억이 납니다.
<laughs> 네. 그렇죠. 그렇지만 또 치료를 잘 해내셨을 것 같아요.
사실 1년 차기 때문에 그때는 뭐 옆에서 도와주는 정도.
<laughs> 오늘 굉장히 솔직하시네요.
예. <laughs> 네.
네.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이런 아이들은 정말 진료가 수월했다.
음.
이제 막 이런 천사 같은 그런 강아지 품종과 고양이 품종이 혹시 있을까요?
음,
진료에 유난히 수월한 아이들.
네네. 전반 품종 특이적으로 아무래도 리트리버가 굉장히 좀 온순하고, 왔을 때 굉장히 저희, <laughs> 잘 따라주고, 그래서 치료하기가 좀 편한 품종인 것 같고요.
네네. 네. 맞아요. 너무 예쁘죠. 네. 네네.
고양이는 사실 뭐 고양이는 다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그렇죠.
예, 다 조심해야 되고, 네네.
언제 어떻게 될지, 어디로 튈지 모르는.
예, 그래도 그나마 샴이, 제일 좀 호의적이지 않나.
샴.
예.
원장님의 경험으로 나온 통계.
네, 제 경험.
아, 네, 좋습니다.
<laughs>
네, 그럼 원장님, 동물을 이렇게 많이 돌보시는데, 만약에 다음 생에 원장님이 동물로 태어난다면 어떤 동물로 태어나고 싶으세요?
네. 네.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여행하는 것도 좋아하고 여기 다니는 것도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있는 새가 되면 어떨까.
네.
새 중에서도 큰 독수리가 <laughs> 되어서, <laughs> 그래서 몽골에 보면 이렇게, 몽골에 보면 그 초원에 독수리 확 날아다니잖아요.
아, 왕! 새 왕이 되고 싶으신 거네요? 왕이 될 상인가. <laughs> 네. 맞아요. 네, 너무 멋지죠.
그래서 저도 그렇게 자유롭게 좀 <laughs> 날아다니고 싶어서, 독수리가 되면 좋겠다 생각해봤습니다.
네네. 워낙 여행도 좋아하시고 하니까 날아다니면 아주 그냥 다 갈 수 있겠어요.
네네. 네.
네, 좋습니다. 이제 우리가 약 10년간 지금 플러스 동물병원을 운영을 했어요. 네, 앞으로 이제 우리가 또 나아갈 길이 참 길지 않겠습니까?
네네.
예, 원장님 생각하시기에 앞으로 나아갈 10년, 네, 어떤 기대를 하고 계신가요?
일단 지난 약 10년간은 뭐 처음에 뭐 시행착오도 많았고, 뭐 많이 뭐 이런저런 많이 힘들었었는데,
아, 네. 좀 많이 힘들었어요. 네, 정말. 네.
그러면서 저도 이제 뭐 보호자분들과의 소통, 그다음에 이제 진료적인 부분 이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성장해 가는 걸 저도 느끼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거를 밑거름 삼아서, 좀 더 성장하고, 그리고 해운대 동물병원 하면 저희 플러스 동물병원 <laughs> 떠올릴 수 있는,
맞아요. 네. 네. 플러스 동물병원. 그렇죠. 해운대 랜드마크. 아, 또 우리가 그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네.
그렇게 만들려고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아, 정말 그날이 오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나에게 플러스 동물병원은 무엇이다?
저에게 플러스 동물병원은 제2의 집이다.
네.
네.
오, 제2의 집이다.
네, 네.
네, 많은 것을 내포하고 있을 것 같은데 이유는요?
네, 네. 네, 그 머무는 시간만 봐도 거의 하루 절반 또는 그 이상을 있는 날도 많고요.
맞아요. 그 이상이죠. 네, 평일은 거의 집에서 잠만 주무시는, 맞아요.
그리고 네, 네. 일주일에 6일을 출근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고, 밥도 하루에 두 끼 먹을 때도 있고 이 집처럼 지내고 있기 때문에 제2의 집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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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처럼 좀 편안하고 따뜻하고 하십니까?
아, 네, 그럼요.
아, 네.
<laughs> 아무런 방해받지 않고 또 진료가 없을 때는 잠깐 쉴 수도 있고.
네. 전 이 부분이 제일 부러워요. 같이 육아를 하는 입장에서.
<laughs> 네.
<laughs> 그죠? 이 세상 제일 힘든 게 육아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죠? 네, 좋습니다. 제2의 집이다.
집.
해운대 플러스 동물병원은 원장님께 제2의 집이다 라는 말씀 들었습니다.
네.
네. 네, 2년 만에 돌아온 너와 더하다. 오늘 원장님 어떠셨어요?
네, 간만에 또 촬영을 해서 좀 긴장되긴 했는데 하면서 좀 풀리고 자연스럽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확실히 촬영팀이 계시니까 저는 진짜 하루에 한 번씩 해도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너무 즐겁게 촬영을 했습니다.
네.
네, 고생해주신 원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마지막 인사해볼게요.
네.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고품격의 부부방송 너와 더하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또 올게요.
고맙습니다. <laughs>
하트. 자, 이번에는 원장님 조금 빠르게 제가 질문을 드릴 거예요.
네. 네. 네네.
뭐 아니면 뭐 하면은 그 중에 하나 골라주시면 돼요.
아, 네. 그 밸런스 게임이군요.
네. 네, 맞습니다. 밸런스 게임인데 생각을 안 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네네.
이거 사전에 안 보여드렸어요.
<laughs> 네네.
그죠? 네, 생각 너무 많이 하시면 안 돼요. 바로 나와야 됩니다.
네. 네.
자, 가겠습니다.
네.
평생 강아지만 만지기, 평생 고양이만 만지기.
평생 강아지만 만지기.
아, 좋아요. 밤 12시에 산책 가기, 새벽 5시에 산책 가기.
밤 12시에 산책하기.
불러도 절대 안 오는 강아지, 24시간 동안 안 떨어지는 강아지.
불러도 안 오는 강아지.
네. <laughs> 그럼 나만 잘 따르는 강아지, 다른 사람 잘 따라가는 강아지.
다른 사람 따라가는 강아지.
네. 집채만한 강아지, 먼지만한 강아지.
집채만한 강아지.
아, 집채만한 강아지. 목욕 불가 강아지. 물만 보면 뛰어드는 강아지.
물만 보면 뛰어드는 강아지.
좋아요. 건사료 먹기, 습식 사료 먹기.
건사료 먹기.
건사료 먹기. 강아지, 고양이 언어 능력 해석. 전 세계 언어 능력 해석.
강아지 고양이 언어 능력 해석.
와, 수의사군요, 역시. 네. 다 잘 먹는 고양이. 얌전히 목욕하는 고양이.
다 잘 먹는 고양이.
다 잘 먹는 고양이. 개냥이. 까칠하고 도도한 고양이.
개냥이.
좋아요. 마지막입니다.
네.
외동묘, 다묘.
외동묘.
좋습니다. 네.